도서명 커피에쓰인, 카페의 시인. 부제 커피 향 담아 건네는 위로의 시들. 지은이 임승훈. 분야 시. 쪽수 백육십팔 쪽. 가격 일만 팔천 원. 저자 소개. 임승훈. 수원에서 개인 매장을 운영하며 커피업계에 종사하는 십이 년 차 카페에서 글쓰는 시인이다. 글쓰기와 독서가 좋아 일 인 출판사를 창업하여 함께 운영 중이다. 바리스타라는 직업군을 어린아이들에게도 알리기 위해 국내 최초 바리스타 이북 시리즈 동화를 발간하기도 했다. 독서 경영 모임의 운영자로 있으며 북토크와 글쓰기, 강연을 통해 미래의 예비 작가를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다. 숭실대학교에서 식음료 경영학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논문으로는 로스터리 카페 고객의 인지력이 커피 품질 지각 능력과 매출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가 있다. 청소년들에게는 꿈을 일깨워주는 교육기부자로 대학 및 기업체에서는 강연자로 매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도 수원여자대학교에서 외식산업학과 학생들을 가르쳤다. 현재는 씨씨에이케이 한국커피 품평협회 바리스타 자격검정 심사위원과 뉴브레인 직업전문학교 외래 교수직을 맡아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대표 프로젝트로는 국내 최초로 특별조정교부금 사십구억 원을 교부받은 커피 복합문화센터 건립이 있다. 저서로는 카페인 커피인, 토끼루비의 바리스타 꿈 이야기, 토끼루비의 카페 창업 이야기, 커피에쓰인, 카페의 시인이 있다. 추천사.
얼마 전에 인생의 노년기를 보내는 어르신과 대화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언제가 가장 힘드셨어요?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살면서 쉬었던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 말이 지금도 제게는 진한 울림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은 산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사막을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산은 지도만 있으면 안전하게 갈 수 있지만 사막은 지도가 필요 없습니다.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나침반과 북극성입니다. 이 책의 저자가 바로 그런 사람이고 이 책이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누군가에게 북극성이 되어주려고 매 순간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인생의 대박을 꿈꾸기보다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뚜벅뚜벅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재방송도 녹화방송도 없는 인생을 단 한 번도 살아본 적 없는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이 책은 좋은 북극성이 되어줄 겁니다.
사단법인 보듬자리 이사장, 수원은혜교회 담임목사 황유석. 십이 년 차 커피인, 시인으로 새롭게 태어나다.
커피 한 잔에 담아 건네는 인생의 단맛, 쓴맛, 감칠맛. 공간과 사람을 연결하는 카페, 그 속에서 인생을 이야기하다. 카페인 커피인의 임승훈 저자가 이번에는 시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다. 이전 저서에서 저자가 바리스타로 자리매김하기까지의 이야기를 에세이 형태로 다루었다면 커피에쓰인 카페의 시인은 그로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가 본격적인 카페 현장의 이야기를 문학적으로 담아낸 시집이다. 시집이 전면에 내세우는 테마는 사람과 공간, 그리고 그 속에 녹아있는 우리네 인생 이야기다. 매일같이 카페에 드나드는 손님들을 관찰하고 그들과 교류하며 느낀 바를 저자만의 감각적인 언어로 풀어냈다. 저마다의 사연을 간직한 다양한 손님들이 카페라는 작은 공간 안에서 짧은 쉼과 치유를 경험한다. 힘든 하루하루를 감내하는 현대인들이 커피 한 잔의 여유를 통해 잠시나마 쉬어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자가 한편 한편 써내려간 시선들을 한 권으로 엮었다. 무엇보다 에필로그에는 저자가 직접 작사한 씨씨엠의 가사를 함께 수록하여 읽는 재미를 다채롭게 더했다. 에세이에서 시, 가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저자의 새로운 이야기를 엿보고 싶은 독자들이라면 지금이 바로 커피에쓰인 카페의 시인을 펼칠 시간이다. 한 잔의 커피와 한 편의 시, 짧은 만남 속에 진한 위로, 더불어 소통하는 공간, 그 속에서 삶에 대해 사유하다. 각자의 인생을 치열하게 살아가는 현대인에게 쉼이란 멀고도 어려운 것으로만 느껴진다. 그러나 저자는 치유란 어렵고 복잡한 과정이 아닌 잠깐의 커피 한 잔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종종 짧게 스쳐 지나가는 인연 속에서 생각지 못한 위로를 얻곤 한다. 한 잔의 커피와 한 편의 시 또한 누군가의 마음을 가만히 두드려 주기에 충분하다. 커피 한 잔에는 하나의 맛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고유한 단맛과 쓴맛, 감칠맛이 모두 녹아있듯이 우리의 인생 또한 그러하다. 커피향 물씬 묻어나오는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당신을 위해 준비된 작은 카페에 방문한 기분이 들 것이다. 커피와 카페를 사랑하는 이 시대의 수많은 커피인, 그리고 각자의 고유한 이야기를 간직한 모든 현대인에게 커피에쓰인 카페의 시인을 적극 권한다. 때로는 쌉싸름하고 때로는 달콤한 각각의 시편들이 지친 당신의 마음속에 잔잔한 울림을 전해줄 것이다.